조직스토킹 피해자의 절망, 가족이 가해자로 나선 충격적인 진실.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대상으로 여러 사람들이 협력하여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가하는 행동입니다. 피해자는 주위에서 불쾌한 말을 듣고 멀리서 흘러들어오는 속삭임의 괴로움을 느끼며 다양한 방법으로 감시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에는 남녀노소 국적 불문으로 포함된 가해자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도 이 조직의 일원으로 참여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들은 피해자 주변에서 인지하지 못할 정도로 교묘하게 활동하며 피해자는 끊임없이 괴롭힘을 당하게 됩니다. 피해자의 절망과 가족의 위치. 가장 충격적인 사실은 피해자의 가족이 가해자로 나서는 경우입니다. 가족이 의도적으로 또는 무의식적으로 조직 스토킹에 참여하게 되는 경우 피해자는 더욱 큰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가까운 가족이 가해자라는 사실은 심리적으로 만신창이가 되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예를 들어 피해자의 할머니가 멀리서 속삭이거나 외부에 나가서는 자주 볼 수 있는 이웃이 조용히 괴롭히는 제삼자가 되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은 피해자가 느끼는 고통의 정도를 헤아릴 수 없을 지경으로 커지게 됩니다. 조직 스토킹과 정신적 영향을 받는 피해자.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로 볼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가해자들이 자신에게 전파를 사용하여 소음과 불쾌한 말을 보내는 방식으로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게 됩니다. 아랫집 또는 윗집에서의 소음 타인의 시선이 이들의 괴롭힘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이 과정에서 피해자는 점점 더 불안정해지고 우울증과 같은 정신질환의 발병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가해자들도 피해자일 가능성. 흥미로운 점은 가해자들도 이미 조종되는 피해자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상적인 사고와는 거리가 먼 그들의 행동과 말은 이들이 심리적으로도 피해를 입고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누군가가 그들을 조종하고 있으며 이는 더 큰 사회적 문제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